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에 서쪽에서부터 비가 시작해서 점심 전에는 그치겠고요. 강수량은 중북부 5에서 15, 남쪽은 5에서 10mm가 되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울릉도, 독도에는 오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고요. 5에서 20mm의 비가 내리고 산간 지역에는 1cm 미만의 눈이 내려 쌓이기도 하겠습니다. 비 소식은 있지만 공기는 건조하고 또 바람도 강합니다. 현재 동해안을 따라서 건조주의보가, 서해안을 따라서 강풍주의보가 발효되어 있는데요. 산불이나 각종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오전 동안 비가 내린 후 개겠습니다. 서울, 청주 8도, 춘천은 2도로 아침을 시작하고 있고요. 낮에는 10에서 11도에 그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비가 내리고 이른 오후 그치겠습니다. 한낮 최고기온은 광주 11도, 부산과 제주는 14도로 포근하겠습니다. 동해안지방 비가 내리고 울릉도, 독도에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12도 내외입니다. 전해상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도 거세겠습니다. 당분간 전국 하늘 흐린 날이 많겠고요. 목요일에는 다시 전국에 비가, 금요일 제주에 비가, 또 토요일에는 중북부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